만우절로 제가 방송을 켰어요. 사실 저는 이 뒤로 <laughs> 원래 인형은 이런 거 아닌가? 빠빠빠빠. 사실 이 뒤로 <laughs> 명지 형이 방송을 다시 하실 것 같은데 아닐 수도 있어요.
아, 이게 끝나, 이제.
만우절이니까. 예.
이렇게 끝나.
<laughs> 차차 형님 이번 주에 방송 안 하셨잖아요. 예, 요즘 명주 형님이 좀 바쁘셔가지고 방송을 못 하, 아, 술 먹자. 아, 술 먹. 여러분 이게 제가 술을 <laughs> 좋아하는 브라보. 어디선가 손이 나오죠? 불쑥? <laughs> 술을 좋아하는 건 아니고 사실 이 방송의 주요 컨셉이 음악과 술이니까 제가 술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이마미 여기 말하죠. 다 술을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어쩔 수 없이 이게 술을. 여러분 만우절인데 준비들은 잘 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소주엔 새우깡이죠. 근데 사실 저는 오늘 칸초가 있거든요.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칸초가 왜 있나 싶으실 수도 있겠지만 제 입으로 말하긴 좀 그래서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차명준입니다.
<laughs> 너무 싫은.
인사.
안녕하세요.
새로 오면 바로 인사를.
안녕하세요.
저는 차명준입니다. 오늘은 만우절이니까요.
<laughs> 차차형님 무슨 과외하세요? 무슨 과외하세요?
네?
그냥 과외하신다는데?
몇 시요?
과외가 뭐지? 무슨 과외를 말씀하시는 거죠?
안녕하세요. 저는 차명준입니다. 과외가 뭐야?
<laughs> 과외가 뭔지 모르겠는데요? <clears throat>
공부를 못해서 과외를 못하는데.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차차 형님 방송이고요. 아, 립싱크
안녕하세요. 저는 차명준입니다.
좀 맞춘 것 같아요.
<laughs> 맞췄어, 맞췄어.
<laughs> 차차 형님 방송이고요. 만우절이라서 제가 하기로 했어요. 여러분들 만우절 준비 열심히 하시는 거 아는데 저도 사실 밴드로 만우절 준비 작년에 무슨 트로트를 하니 어쩌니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었었는데 오늘 사실 너무 바빠 준비를 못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어제 슬쩍 차차 형님한테 던져봤는데 방송 바꿔서 할까 했는데 사실 누구 방송을 틀 거냐라고 고민이 지금 좀 전까지 있었지만 혹시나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들어와 계시더라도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제가 차차 형님의 소중한 방송 시간을 뺏긴 했지만
뭘 뺏어?
안녕하세요. 저는 차명준입니다.
<laughs> 너무 푸시에 들어오면 사인 좀 주세요.
아, 이게 사인이야, 이게.
<laughs> 어떤 게?
이렇게, 이런 거.
들어와, 들어와. <laughs> 맞아. <laughs> 오늘 주말인데 다들 뭐 하세요? 지금 보통 약속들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주말에는? 많이 늘었죠? <laughs> 아니, 이게 명주 형님이 <laughs> 새로운 분들이 들어오시면 인사를 해야 된다고 해서 그때마다 아마 나 할 거예요. 이게 방금 사인을 봤어. <clears throat> 보이지 않는 손. 그쵸. 사람은
안녕하세요. 저는 차명준입니다.
<laughs> 여러분, 잠 깨셨으면 이제 잠 주무세요. 예. 사실 오늘 방송은 목적이 없고요. 명준 형님 이 방송 켰을 때부터 뭔가 매번 컨셉이 있고 그리고 이야기할 것이 있고 했었는데 오늘은 컨셉이건 뭐 얘기할 거 이런 거 없어.
없어, 없어.
예, 그런 거 없이 그냥 오늘 만우절이라서 차차 형님 방송에 제가 켰어요. 차차 형님 방송에 늘 뭔가를 흔히 말하는 떡밥이라든가 <laughs> 이런 것들을 바라고 오시는 분들이 계셨다면 오늘은 없어. 예, 그런 거 없어요. 예. 그런 거 없어요, 오늘은. 예, 그러니까 정말 잠이 너무 오는데 뭔가 명주 형이 무슨 얘기를 해주실까 막 이런 것 때문에 들어오신 분들은 죄송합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예, <laughs> 그런 거 없어. 예.
없으니까 가서 주무세요.
예, 그런 거 없어요.
주무세요.
오늘 스포 없어요. 스포라고 하면 잠시 후에 저희 술 먹을 겁니다. 그 정도? 스포가 따로 없어요. 예. <laughs> 오늘은 주요 방송이 아니니까 이거 길게 하기는 좀 그렇고 <laughs> 예, 방송을 마칠 거예요. 하실 거예요? <laughs> 예. 오늘은 그냥 이런 게 있었다. 만우절이라서 이 차차 형님이 이런 걸 준비했겠거니라고 하면서 그냥 이벤트식으로 보시고, <coughs> 나머지는 다음 차차 형님 방송 때 필요한 것들 물어보실 것들 물어보시고, 그리고 궁금한 것들 물어보시고, 원하는 것들 요청하시고, 그리고 항상 행복하시고, 어머니 말씀 잘 들으시고, 길 가다 차 조심하시고, 나쁜 사람이 사탕 준다면 따라가지 마시고, 술 먹자고 하면은 너무 술 많이 마시지 마시고, 적당히 마시고 도망가시고, 지하철에서 어르신께 자리 양보하시고, 이거는 때에 따라 다르지만,
너 설교해.
<laughs> 아니, 이게 아니고, 방송 마치려고 지금 마무리, 예. 저도 좋아합니다, 여러분. 저를 아시는 분은 고맙습니다. 그리고 모르시는 분 이제부터 알아가면 돼요. 우리 친하게 지내요. 저는 홀린에서 베이스 치는 이병윤입니다. 예, <laughs> 잔소리 아니에요. 이게 다 여러분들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엄마 같은 느낌이지만, <laughs> 이게 다 여러분 잘 되라고 하는 소리예요.
전화 왔다.
<laughs> 영무야. 영무야. 여보세요? 전 가서. <laughs>
뭐야, 이게?
이게 전화 오면 이렇게 되더라고요.
꺼버려. 어?
됐다. 아, 여러분, 전화가 갑자기 와가지고 방송 끊겼었는데, 잠깐 끊겼던 김에 그냥 끝낼게요. 영무가 지금 짐 옮겨달라 그래서, 저는 이 늦은 시간까지 또, <laughs> 아, 보이는 거, 예. 카메라 각도가 바뀌어가지고. 아, 근데 없는데요? 차차형 없는데요?
<laughs> 나 없어요.
<laughs> 없는데요? 네, 없는데요? 네, 여러분.
저는 차명준입니다.
<laughs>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 다음번 차차 형님의 방송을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좋은 만우절 되시고, 좋은 주말 되시고, 행복한 밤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